안녕하세요. 우연히 인터넷 검색하다가 어떤 분이 그 알코올 중독 카페에서, 네이버 카페인 것 같은데, 카페에서 알코올 중독은 백 퍼센트 유전인 것 같아라는 글을 썼어요. 어, 백 퍼센트 유전입니다. 이렇게 단언하는 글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호기심이 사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다음 여러분들 같이 읽어보시고요. 어, 댓글도 어떤 댓글이 달렸나 한번 같이 읽어보면서 우리 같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유전적으로 백 퍼센트 타고난 뇌가 술에 중독되어 나타나는 질병이라서 의지, 정신력 이런 것과는 아무 상관없이 시도 때도 없이 술 갈망이 일어나는 질병이라서 절대로 평생 치료되지 않습니다. 단주하는 게 아닌 이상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치료는 아니고 술 마신 행위 중단인 것이지요. 예, 이분이 정확하게 말을 한 겁니다. 제대로 알고 말씀하신 거예요. 알코올 중독, 여성편력, 가정폭력, 아버지 밑에서 자라난 남자 자녀가 성인이 돼서 똑같은 행위를 반복하는데 보통 이런 거는 보고 배워서 학습한 뒤 어, 성인이 되어 반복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보고 배운 거라고. 뭐 병원에서도 주로 그렇게 말을 하고 옆집 사람들도 다 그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일부 약간 영향을 준 거지 그게 주가 아니에요. 여기 이분도 뭐라 했냐면 사실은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성장해서 저렇게 행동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누구도 성인이 되어 알코올에 중독되고 여자를 탐하고 부인을 때리고 싶어 하지 않을 겁니다. 이유는 백 퍼센트 유전된 뇌가 그런 행동을 반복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똑같은 뇌를 유전받아 태어났기 때문에 결국은 술에도 중독되고 여성폭력과 가정폭력을 반복하는 것이지요. 개인의 의지, 정신력 이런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유전된 뇌, 유전된 뇌의 결과일 뿐입니다. 학습된, 학습된 기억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유전된 뇌가 행동한 결과가 똑같은 행위를 만들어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똑같을 뿐이지 보고 배운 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 보통 가정폭력을 일삼는 알코올 중독자가 아, 나는 아버지처럼 안 되리라 다짐하였는데 어느새 나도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아, 나, 느끼는 시점이 오는 겁니다. 예, 이분이 경험을 자기가 제대로 한 것 같고요. 공부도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알코올 중독은 의지나 정신력 탓이 아니고 보고 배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유전이란 걸 모르고 나는 내 아버지처럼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술을 마신 거예요. 그냥. 나는 절대로 내 아버지처럼 개차반 같은 인간이 되지 않을 거야. 나는 그냥 스트레스 풀고 잠이 안 오니까 잠자기 위해서, 피곤을 풀기 위해서 그냥 술 한 잔 마실 뿐이야 라고 그냥 마신 거예요. 근데 그게 오 년에서 십오 년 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냥 <laughs> 자동으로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진실이에요. 보고 배워서가 아닙니다. 의지하고 아무 관련 없어요. 그냥 고등어 먹으면 두드러기 난 사람이 그냥 억지로 참으면서 먹다 보면 언젠간 고등어 두드러기 사라질 거야, 이런 거짓말을 속아서 그냥 먹다가 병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코로나 백신 맞으면 죽는 사람인데 아니야, 열심히 맞다 보면 안 죽게 될 거야 라는 말 같지도 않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 없잖아요, 지금 주변에.
그런 겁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은 억지로 참고 마시다 보면 주량이 늘 거야. 그리고 피곤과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거짓말에 믿고 계속 먹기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합니다. 이분은 그걸 정확하게 이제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저희 경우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자상하시고 뭐 이런 아버지 좋은 분이라는 얘기를 쭉 썼어요. 그리고 그런데 왜 자기가 알콜, 자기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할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이셨어요. 그러니까 대를 건너뛴 거죠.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유전은 유전되는 건데 대를 건너뛸 수 있다고. 왜냐? 할아버지는 개차반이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할아버지를 보고 학대받고 자라셨기 때문에 술을 절대 입에 안 대셨어. 그리고 우리 아버지 좋은 분이셨는데 나는 내 아버지만 보고 자랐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대학 가서 술 마시다가 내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대를 건너뛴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분이 정확하게 그런 케이스예요. 알코올 중독은 환경의 문제가 아닌 유전의 문제입니다. 예, 맞습니다. 주변 환경 탓이 아니에요. 그건 다 변명이고 핑계입니다. 이런 유전자를 물려준 것에 대한 원망, 분노 이런 차원의 언급이 아니라 그냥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분도 이제 깨달은 거예요. 음, 원망하고 남 탓할 게 아니에요. 아, 그냥 내가 원래부터 그랬구나 라고 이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분은 단주 쉽게 성공합니다. 알코올 해독 한약 복용하잖아요. 금방 끊어요. 왜냐면 갈망과 금단현상이 바로 사라져버리니까. 그래서 그 이, 이 뒤로는 이런 분들은 그 뒤로는 다시 술을 입에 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이라는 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자동이다. 입에 넣자마자 바로 자동이다라는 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알러지다 이런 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재발 잘 안 해요. 자, 보통 우리는 유전이라 하면 외모만을 생각하는데 몸속의 내장기관, 성대, 뇌 이런 것들도 모두 유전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한 세대 건너뛸 수 있다는 얘기도 이분이 했고요. 음, 쭉 얘기하면은 어, 알코올 중독은 아예 처음부터 술 자제, 자체를 시작하지 않거나 아니면 이미 중독되어 버렸다면 끊거나 둘 중 하나만이 답입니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단주 아니면 죽음입니다. 단주 아니면 절주가 아니고요. 단주 아니면 죽음이에요. 절주 이퀄 죽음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의 잘못도 누구 탓도 아닙니다. 예, 남 탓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이건 남 탓한다고 아무것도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그냥 대물림 봐도 그냥 운명이에요. 그리고 슬퍼할 것도 안타까워할, 안타까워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끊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예, 그냥 끊기만 하면 모든 게 저절로 다 회복됩니다. 근데 이걸 안 믿어요. 그러니 답답한 거죠. 그래서 단주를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만 들으라는 얘기입니다. 성공하지 않은 사람들 얘기 들을 필요 하나도 없어요. 어, 더 늦기 전에 끊을수록 좋다 이런 얘기가 쭉 있고, 뭐 빨리 끊으면 좋은데 이십 년 정도는 마셔야 본격적인 중독 증상이 발현하니 이십 대는 잘 모르고 사십 대나 오십 대가 돼서 문제를 느끼는 케이스가 대다수이니까 그때라도 끊어버리고 남은 인생 이십여 년 살기 차고 보람차게 살면 최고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예, 이분 말이 정확한 거예요. 근데 어, 이분 밑에 답글을 다른 사람들이 쭉 있어요. 근데 답글 다신 분들이 대부분 다 유전에 어떻게 동의를 하실 것 같아요. 경험에 의해 동의를 하시는데, 어, 맨 마지막 한 분은 뭐 백 퍼센트 그렇게 말한 건 아니다라고, 백 퍼센트 그렇다고 단정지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로 이제 끝났어요. 제가 왜 오늘 이걸 올렸냐면은, 저는 이 카페에서 몇 년 전에 강제, 강제로 쫓겨났습니다. 사실은. <laughs> 왜 쫓겨났냐면은 이 카페 안에서 의지 탓이라는 얘기 하지 말아라. 의지 탓이 아니다. 이거 유전이다. 라는 얘기를 계속 주장했거든요. 자꾸 의지 탓이라 얘기하면은 의지 탓이니까 당신은 의지가 부직, 부족하니까 강제 입원하라, 아니면 자가 입원하라. 결국 입원으로 귀속이 된다. 자꾸 입원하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의지 탓을 얘기하는 거고, 또는 의지 탓을 하게 되면은 그래 내가 수, 의지로 술을 조절해보자, 이겨보자는 생각이 자꾸 들기 때문에 자꾸 재발하게 된다. 의지 탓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리고 어, 이것은 선택의 문제다. 완전히 끊어야 되는 단주인지 아니면 줄이려고 하는 절주인지 선택의 문제다. 근데 자꾸 의지라고 얘기하면 선, 이 줄이는 쪽을 선택하게 된다. 끊으려고 안 하게 된다. 자꾸 재발하는 이유가 바로 의지 탓을 하기 때문이다. 어, 그리고 어, 주로 병원에 계신 상담사들이 그 알코올 상담사, 사, 알코올 상담사라는 자격은 원래 없거든요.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우리 알코올 상담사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다 의지 탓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의지 탓이니까 병원 가라 얘기해 준단 말이에요. <laughs> 제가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자꾸 이제는 의지 탓이라 얘기하지 마십시오. 이건 유전입니다. 이거 알러지 같은 거고 체질병이다. 대물림되는 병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더니만은 결국은 저를 강제로 <laughs> 카페에서 쫓아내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는 못 들어가는데 오늘 댓글 단 걸 쭉 봤는데 예전에는 제가 이, 이런 글을 쓰면은 수많은 사람이 달려들어서 뭐 사입이냐 뭐 돌팔이냐 뭐 한약 팔아 먹으려고 하는 사기꾼이다 다 그렇게만 댓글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일 년 넘도록 그게 사실이 아니다. 내가 사기꾼이라서 그런 게 아니다. 진실을 말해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속은 겁니다. 라고 계속 얘기했는데 어 뭐 결국 이제 제가 계속해서 사실을 얘기하니까 강제로 저를 카페에서 쫓아내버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오늘 이분이 쓴 글에 달린 댓글을 보니까 어 그런 게 거의 없어졌어요. 다 오히려 유전이라는 거에 거의 다 동의를 함-, 하고 맨 마지막에 한 사람만 백 퍼센트 그렇게 유전이라 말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슬쩍 언급을 했더라고요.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문화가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코올 중독에 대한 인식이 의지 탓이다 해서 이젠 유전이다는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걸 제가 오늘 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깜짝 놀라서 기쁜 마음에 이 유튜브를 만들었습니다.
어, 보통 이, 제가 이 카페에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제, 제 아이디로는 이 카페에 들어가서 이 글을 볼 수가 없는데 그냥 알코올 중독이라고 검색했더니 카, 어, 나오더라고요. 이게 <laughs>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들어가서 댓글을 달려고 했더니 역시나 <laughs> 저는 <laughs> 안 되게 돼 있더라고요. 다행히 우연하게 발견해서 제가 이 카페를 마-, 아, 이걸 오늘 유튜브를 만들었습니다. 어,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들었으면은 구독과 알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치료받고 싶으신 분은 머리 위에서 연락하셔서 자살기 상담받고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진실에 대해서 조금 받아들이려면요. 원래 진실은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좀 쓰거든요. 고통도 따르고요. 용기도 필요해요. 그래서, 어, 내용을 받아들이시고 좀 용기를 내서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